가 있었습니다. 지나가며 여러분 선배들을 만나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떻니? 좋아요. 그렇게 밝게 웃는 모습을 왜 이 부서실에서는 못 봤을까 할 정도로 환하게 웃으면서 눈으로 웃고 몸으로 웃고 그러면서 한마디도 하더라고요. 아, 그런데 고3부가 그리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노래를 불러주었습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뭐야 이 분위기. 네. 그래, 열심히 열심히 참여해서 은혜 많이 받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에게 물어보면 아직까지 고3이 되었다는 것이 아직 실감이 잘 안 날 거예요. 그렇죠? 안 난다고 이야기를 많이 해요. 저는 오히려 여러분 실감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수험생답게 최선을 다해야죠. 아직까지는 여러분 압박이 아직 안 들어오죠. 그렇죠? 네. 자니? 지금까지 자니? 네. 학원 안 갔니? 네. 그러면서 이제 엄마 아빠, 이제 특히 어머니들께서 여러분에게 이제 아마 압력을 막 넣기 시작하실 거예요. 아직은 정식 고3이 되진 않았으니까. 그렇죠. 뭐 벌써부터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긴 하지만 부모님들이 여러분들을 대하는 눈빛이 이전과는 좀 다르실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튼 실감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 무슨 말인가 하면 여러분 신앙의 문제에 있어서 타협점을 찾기 위한 실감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이제 고3이 됐으니까 성적 향상을 위해서 다니지 않았던 학원을 등록을 좀 해야겠네. 주중에는 내가 너무 바빠갖고 주일 오전에 꼭꼭 집어갖고 그 쌤 한 강의 들으면 막 등급 막 올라간다는 소문이 있는 그 수업이 하필이면 주일 예배 시간하고 어떡하지. 여러분, 당연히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은사가 더 귀하게 쓰임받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해야 합니다. 그런데 단지 좋은 성적 그리고 더 좋은 학교로 진학하기 위해 여러분의 신앙의 문제를 예배와 동일선상에 놓고 비교하고 고민하지 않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학원을 선택해야 할까? 예배를 선택해야 할까? 여러분, 이건 비교 대상이 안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조금 있으면 헷갈린다? 지금은 아 그래 맞아, 목사님이 그래 예배 성공을 하나님 책임져 주신 이렇게 막 다짐을 해. 그런데 3월 되고 막 첫 모의고사 끝나고 막 딴 애들은 막 나 2등급 올랐어, 나 어떻게 막 이러는데 나는 막 나 2등급 밀렸어 막 이러고 있으면요, 그러면 고민 될 거야 아마. 그런데 여러분 잘 들으세요.
동일선상에 올려놓고 비교할 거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 잘 오해하지 마시고 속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멘. 네, 여러분 오늘 뭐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연초부터 이렇게 예배 자리를 가득 채우고 함께 뜨거운 마음으로 예배하는 이 모습 이대로 연말까지 쭉 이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왜냐하면 저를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예배에 성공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확신이 없는 목소리인데, <laughs> 네, 확신이 없는 목소리인데 여러분 확신 있게 한번 해보자. 예배에 성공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아멘, 아멘. 여러분 예배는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고요. 그리고 하늘의 무한한 자원을 공급받을 수 있는 통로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믿는 친구는 예배 자리에 와서 앉아 있는데 태도가 달라, 눈빛이 달라, 이 귀한 시간에 와서 앉아 있는 그 모습이 달라. 누구처럼 오늘도 제재가 없네. 네. 여기 10시에는 한 명도 그런 친구가 없어. 다들 허리를 어떻게, 허리 아프지 않? 너무 허리 꼿꼿하게 세우지 마. 내가 긴장된다. 너희들 그렇게 허리 꼿꼿하게 세우고 눈을 막 레이저 막 쏘면서 눈을 너무 막 가끔 이렇게 좀 고개를 숙여도 돼. 네. 너무 이렇게 우리 10시 예배 친구들은 뭔가 달라. 진짜 진짜 달라. 그렇지. 이 귀한 시간에 예배를 드리는데, 그렇죠. 이 예배 드리는 시간이 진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세상에서 줄 수 없는 기쁨과 회복과 하늘의 무한한 차원을 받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주시는 특권의 자리 시간인데 이거 놓치면 손해 아니야. 아멘. 이거 놓치면 손해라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를 바라면서 끝까지 여러분 이 모습이, 여러분의 이 간절함들이 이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보는 아브라함의 스토리, 여러분 엄마 뱃속에서부터 아마 수백 번 들었을 이야기입니다. 이 본문의 이야기는 우리로 하여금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과감한 신앙의 결단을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내린 하나님의 두 가지 중요한 미션, 굉장히 심플했어요. 떠나라. 어디를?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가라. 어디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당시 살고 있던 당시 사람들에게는 지도 한 장, 내비게이션 이런 거 없었어요. 그런데 그리고 더군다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이 명령은 여행 차원이 아니었어요. 말씀드린 대로 아버지와 친척과 집을 떠나라, 모든 것을 두고 새로운 인생을 향해 도전하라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브라함은 순종함으로 나아갔죠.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이 명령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창세기 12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를 읽을 때, 여러분 새해 들어서 성경 읽기 하면서 창세기 이미 다 끝났죠? 네, 다 읽으셨죠? 그렇죠? 창세기 읽으면서 아마 우리 주일학교 좋은 데 나온 친구들은 딱 머릿속에 창세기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진다. 1장에서 11장까지, 그리고 12장, 오늘 함께 읽은 12장부터 50장까지 큰 이야기로 나누어진다. 여러분, 창세기 12장의 스토리를 들어가기 전에 1장부터 11장을 반드시 살펴보아야 될 필요가 있어요. 창세기 1장에서부터 11장까지는 어떤 이야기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사건부터 인류 최초의 살인사건, 그리고 12장 바로 앞에 있는 11장에 기록된 하나님처럼 높아지기 위해 교만의 극치를 보여주는 바벨탑 사건까지 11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시날 평지에 모인 사람들은 두 가지 목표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보다 그들의 이름이 더 높아지고 온 세상에 자신들의 존재를 알리고 싶어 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우리가 흩어지지 말자. 그래서 생각해낸 게 탑을 쌓은 것이라는 거죠. 흩어지지 말자. 여러분, 흩어지지 말자라고 하는 이 인간들의 이 결론은 사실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였어요. 창세기 1장 28절 말씀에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흩어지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들은 무슨 이유 때문인지, 본심은 여러분 딱 꿰뚫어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자신의 욕심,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하는 잘못된 욕망이 낳은 결과가 바로 바벨탑이었죠. 어라, 이것들 봐라. 하나님이 아마 성경에 써 있지 않지만 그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린 결론 한 가지가 있으시죠. 안 되겠다, 흩어놓자. 흩어놓는데 어떻게 흩어놓으시냐면, 야, 하나님은 역시 창조주 하나님이야. 흩기 위한 방법 굉장히 단순해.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하루는 사람들이 모여서 또 탑을 쌓려고 모였어. 야, 뭐해? 오늘 여기까지 하기로 했으니까 너 빨리 벽돌 날라야지. 갑자기 옆에 있는 사람이 얘기합니다. 你是中国人吗?我听不懂. 그랬더니 옆에 있는 친구, Здравствуйте, я приехал Южной Кореи.
나마스테 스미마생 뭐 이러고 있는 거. 갑자기 대화가 됐던 이 사람들이 하나님이 언어를 흩어놓으셨다고 말씀을. 그때 하나님 하필이면 영어를 쓰는 사람 만드셔갖고 우리 영어 지금 배우는 거 아니니 지금. 이들을 원망해라, 이들을 원망해라. <laughs> 네. 아무튼 언어를 흩으셔서 혼잡하게 하심으로 사람들을 흩으시는 하나님의 초유의 결단을 내리시게 되죠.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흩어졌다고 성경이 창세기 11장 중반에 기록되어 있고요. 족보 두 가지가 이렇게 나오면서 왠지 여러분 창세기 1장부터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면서 뭐 어마어마한 일들이 막 벌어지고, 물론 중간에 살인사건도 있었지만 뭔가 노아의 이야기부터 해서 뭔가 새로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막 일어날 것 같은 막 상황이 막 벌어지고 있는데, 11장에 와서 또 완전 분위기가 마우마우마우마우 뭐 이런 느낌이 딱 드는 거죠. 그런데 과연 하나님은 여기서 포기하실 것인가? 여기서 그의 계획이 멈추실 것인가? 아니다. 창세기 12장은 아니다. 비록 사람들은 범죄했고 연약하고 이렇게 실수했지만 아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새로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신 첫 스토리가 바로 창세기 12장 아브라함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창세기 1장에서 11장, 12장부터 50장까지 크게 이 창세기의 내용을 나누어 볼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은 끝나지 않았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하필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부르셨을까? 여러분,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하도 아브라함 하면 그 함께 이렇게 그의 이름을 서술하는 표현 한 가지가 있잖아. 무슨 조상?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믿음이 좋아서 이삭을 들고, 아브라함은 믿음이 좋아서 가라고 그러니까 군소리 안 하고 그냥 갔고, 네, 아브라함은 믿음이 좋아서 순종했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 성경을 정확히 잘 봐야 돼. 아브라함이 원래 착한 사람, 원래 순종 잘하는 사람, 원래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이어서 믿음의 사람이 아니다. 목사님, 제가 알고 있는 이야기랑 좀 다른데요? 앞에 이야기를 여러분이 많이 못 들어서 그래. 앞에 어떤 이야기가 있는가. 여호수아서에 보면 아브라함의 과거 역사를 들추어내는, 그의 과거가 어떠했는지를 보여주는 한 짧은 이야기 말씀 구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24장 2절 3절 상반절 말씀 자막으로 준비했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 24장 2절 3절 상반절 시작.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여러분, 아브라함은 우상을 섬기던 문화에 깊이 물들어 살았던 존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의 아버지 데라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우상을 섬기던 사람이었고, 자료를 찾아보니까 우상을 만들어서 파는 그런 일을 하는 가문이 아브라함 집안 가문이었다는 거예요. 당시 고대 근동 당시는 부족사회, 씨족사회이기 때문에 가족 단위로 그의 그 친척들 단위로 같은 일을 하고 같은 신을 섬기고 같은 공동체를 이루어가며 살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브라함은 아버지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아브라함 역시 하나님과 관계없는 그런 삶을 살았던 존재라는 거죠. 그런데 참 희한한 것이, 참 놀라운 것이, 전혀 관계없는 사람이었는데, 자격이 없는 존재 아브라함이었는데 어느 날 왜인지는 모르지만, 물론 뒤에 정말 원대한 하나님의 역사 스토리를 보면 우리가 아, 그래서 그러셨구나라고 이해하지만, 당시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왜 나를 부르셨는지, 왜 거기를 가라고 하시는지 우리는 이야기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네, 오케이, 이렇게 생각하지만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지만 아브라함은 매일같이 하나님께 물어봤겠죠. 떠나라고 했으니까, 가라고 했으니까, 물론 목적지가 설정이 되어 있지만 여러분, 가는 그 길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도가 정확하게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를 가이드해주는 어떤 존재가 있었던 것도 아니었어요. 하루는 하나님이 go straight, 계속 가는 거야. 하나님 계속 가요? Go straight. 또 계속 가요? Go on. 계속 가는. 하루는 하나님 말씀하셔요. Turn left. 이렇게 매일같이 순간순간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의 인도에 따라 순종하며 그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다는 것, 그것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한 치 앞도 알 수 없었지만 아브라함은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한 가지 진짜 중요한 포인트, 놓치지 말아야 될 포인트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순종의 발걸음을 시작한 아브라함이 한 행동입니다. 그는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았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7절 8절 관련된 내용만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7절 8절 자막으로 준비했는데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8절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여러분, 제단을 쌓았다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며 아브라함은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 물론 내일은 또 어디로 가야 하지? 어떻게 가야 하지? 라고 하는 의문은 들었겠지만 여기까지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변함없이 신실하게 끝까지 함께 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작지만 그 믿음이 그의 마음속에 있었을 거라는 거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힘차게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주시는 도전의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순종의 길을 걷기로 결심하는가? 순종의 길을 걷기로 결심하고 있는가? 다 이해가 되지 않아도, 다 해석할 수 없어도 순종의 길을 걷기로 결심하는가? 그리고 두 번째, 언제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자가 되기로 결심하겠는가? 비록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중간중간에 실수도 많이 했어요. 네. 그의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기도 하고 진짜 진짜 나쁜 놈이야. 진짜 나쁜 놈이야. 네. 이상한 짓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실수도 많이 하고 연약한 아브라함이었지만 끝까지 그 명령에 순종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여, 여러분 뒤에 스토리가 또 있죠. 아브라함은 100세에 낳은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다시 드리는 또 다른 순종의 삶을 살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음 주에는 명절 연휴가 있죠. 아마 이번 명절이 친척들을 만날 수 있는 올해 마지막이 아닐까, 그렇죠? 이제 좀 지나면 뭐 때 돼도 가기가 어려울 거예요. 여러분, 명절에 잘 쉬시고 또 우리 가족들 만나시고 친척들과 소중한 또 교제도 나누시고 또다시 시작하는 새해. 우리나라는 새해가 두 번이잖아, 그렇지? 네. 1월 1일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또 구정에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뭐 이렇게 인사하잖아, 그렇죠? 기회가 또 있네. 괜찮아. 지금 한 달, 네, 넌 너무 막 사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했네.
페이지가 그대로네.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에게는 구정이 있어, 구정이. 또 다른 새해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회 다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처럼 순종을 결단하고 어떤 상황에도 변함없이 내가 하나님 주신 그 비전 가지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누구와 경쟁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그 꿈과 비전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변함없이 이 예배 자리를 잘 지키신다면 여러분, 하나님이 그에 합당한 선물을, 진짜 좋은 선물을, 정말 보너스 선물을 여러분의 인생 앞길에 하나하나 예비해 주시고 그것을 확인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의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 문제들이 있어요. 그렇죠. 관계의 어려움도 있고, 부모님과의 힘든 진짜 생각만 하면 막 욕 나오고 싶은 막 그런 관계의 어려움들도 있을 거고, 힘든 상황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이 말씀 붙잡고 끝까지 잘 버티시고 포기하지 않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함께 말씀 주신 말씀 마음속에 새기면서 우리 믿음으로 나아가네 라는 찬양 함께 올려드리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